We were born from a deep desire to create positive change together. one hundred fifteen years later, that impact is felt everywhere. It's where we've made innovations accessible to those who need it most. Where we've championed truth and justice for all. Where we've mapped out futures we're already living. From here to here and even here. We're not just transforming lives, we're shaping the world.
안녕하세요. 캐노유티비의 리사 원장입니다. 최근에 고삼 학생들이 이제 곧 구월에 대학 입학 지원을 시작하는데요. 어, 그래서 오늘은 캐나다 명문대 특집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캐나다 대학 중에 그 top five 안에 드는 알버타 대학교 오늘 소개해드릴 건데, 예, 오늘은 알버타 대학교의 카플란 Pathway 담당자 클레어 담당자님 모셨습니다.
알버타 대학교를 소개해드릴 클레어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저기 두 번째 촬영이죠?
네.
네. <laughs> 조금 더 즐기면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 네, 너무 신이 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알버타 대학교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저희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알버타 대학교 한번 짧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알버타 대학교는 정말 명실상부 캐나다 최고의 종합대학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또 최근에 노벨상 수상자를 배출하기도 했습니다.
어, 네. 아,
전체 재학생 수는 사만 이천 명 정도 재학을 하고 있고, 이제 이 중에서도 학사 학생들은 삼만 팔천 명에서 삼만 구천 명 정도 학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 맞네요. 음, 음, 네.
알버타 대학교에는 총 다섯 개의 캠퍼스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딱 알아주셔야 될 거는 두 가지.
아, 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노스 캠퍼스.
음, 노스.
대부분의 학생들, 그러니까 한 삼만 오천 명 정도 학생들이 공부하고 있는 노스 캠퍼스가 있고, 그리고 약간 그 에드먼튼 시에서 떨어진 캠로즈라는 지역에 어거스타나 캠퍼스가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여기 어거스타나 캠퍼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더 저렴한 학비로 학업을 하실 수 있는 장점.
음, 네.
캐나다 내 전체 랭킹은 사 위 정도 하고 있고요.
음, 음,
이제 world 랭킹, 세계 랭킹도 이제 구십육 위, 에이아이 리서치 분야도 세계 이 위, 삼 위 정도 하고 있고 그 취업률 또한 이제 전 세계에서 백 위권 안에 들고 있습니다.
음, 음. 와. 장점 부분들을 좀 소개해드리면 첫 번째가 이 알버타 대학교 학비가 굉장히 저렴하다는 거, 요거 조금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에드먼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캐나다에서 다섯 번째로 큰 도시이기도 하면서 이제 캐나다에서 다섯 번째로 이제 합리적인 물가를 가진 도시이기도 합니다.
네. 음. 음.
학비도 이제 그런 유티라던가 유비씨 학교들에 비해서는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 저렴할 정도로, 전공마다 조금 다르겠지만 대체적으로 이제 삼만 불 초반대에서 사만 불 정도.
음. 오. 오, 저렴하긴 합니다.
네.
어, 여기가 아무래도 그 다른 주에 비해서 굉장히 부유한 주다 보니까, 그쵸?
맞아요.
주정부세가 없더라고요.
연방세 오 퍼센트만 있다고 하는데, 네.
네, 그래서 이제 아시다시피 캐나다 알버타주 같은 경우에는 기름이 나고 그 천연가스가 나오는 주다 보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부유해서 세금 비율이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쵸. 네. 음. 네.
그렇다 보니까 자연히 뭐 여러 가지 생활 물가라던가 이런 것도 저렴할 수밖에 없고요.
네. 음, 네. 어, 여기가 주정부 의료보험이 무료, 네, 무료 혜택이 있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학생 비자 있는 학생들도 있고, 이제 워크 퍼밋만 갖고 있으면 모든 게 무료.
음, 음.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보통 캐나다 입국하시게 되면은 보통은 한 두 달 정도는 사보험, 뭐 여행자 보험 들고 입국을 하시게 되는데 알버타 같은 경우에는 딱 도착하자마자 캐나다 그 의료 보험이 무료로 적용이 되다 보니까 이제 이런 사보험 준비하실 필요 없이 무료 의료 보험 혜택을 <laughs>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음. <laughs> 네네네. <laughs> 여기가 또 가장 큰 장점이 있잖아요, 담당자님.
아, 맞습니다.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조금 더 유학 후 이민이 수월하다는 점이 또 장점 중에 하나예요.
네. 네. 그쵸. 네. 특히나 지금 이렇게 알버타 대학교 가서 만약에 졸업 후에 뭐 취업을 육 개월 정도, 그러니까 풀타임 job offer를 받으신 학생들은 바로 영주권 신청이 가능합니다.
음, 음, 음. 맞습니다.
네. 이번에 생긴 그 Year One Foundation 이 프로그램과 다이렉트 입학 어떤 게 차이가 있는 건가요?
새로 생긴 Year One Foundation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국제 학생들을 위한 특별 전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네.
그래서 이제 Year One Foundation으로 들어가는 학생들은 말씀하신 것처럼 direct 입학은 팔십 점에서 구십 점 정도 성적이 필요하지만 한 칠십 점 정도, 한국 내신으로 치면 육 등급 정도의 성적으로도 입학을 하실 수가 있고, 영어 성적 또한 이제 보통은 토플 한 구십 점 정도 요구를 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Year One Foundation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토플 점수가 한 칠십사 점 정도만 있어도 입학이 가능합니다.
네, 그렇죠. 오, 네.
근데 만약에 이제 이 칠십사 점 점수도 못 맞춘 학생들이 있잖아요.
음. 네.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 알버타 대학교에서 자체로 운영하는 그 어학 과정을 듣고서 Year One Foundation으로 넘어갔다가 그 다음에 이 학년으로 진학하는 이런 과정도 있습니다.
음. 네. 아.
기숙사라던가 체육관이라던가 뭐 스포츠 그런 facility 이런 것들을 동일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파운데이션 수업을 가르치는 선생님들도 다 알버타 대학교 교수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
그래서 약간 그 수업 자체에서 조금 차이점은 모든 게 다 동일하고 모든 시설 다 동일하게 이용하실 수 있지만 이제 추가적으로 영어 수업을 조금 더 들을 수 있다는 거.
음. 음. 음.
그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direct 입학 같은 경우에는 구월 학기만, 가을 학기만 입학이 가능하지만 이제 Year One Foundation 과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봄, 여름, 가을 이제 세 학기 입학이 가능하고, 이제 장점 중에 하나가 지원하시고 나서 이틀 안에 오퍼가 나옵니다.
네네. 네, 맞아요. 예. 음. 네. 음. 오, 굉장히 빨리 나오네요.
어, 이 알버타 대학교의 그 인기 전공 top five 한번 저희 한번 소개해 드릴까요?
이제 아무래도 비즈니스.
아, 비즈니스.
네, 사실 뭐 세계 삼십 위권에 들 정도로 이제 정말 유명한 과정이고, 이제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co-op을 하는 학생들은 졸업 후 이제 삼 개월 취업률이 무려 백 퍼센트.
그렇죠. 네. 아, 네네.
네, 비즈니스 학생들은 이제 굉장히 다양한 support를 받으면서 공부를 하기 때문에 취업률 굉장히 좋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computing science 과목이 있어요.
음. 음. 예. 예.
그 알버타 대학교의 그런 뭐 엔지니어링 과정 정말 입학하기 힘들잖아요.
음. 네. 그쵸, 그쵸.
엔지니어링의 대체 전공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그 세 번째로 좀 인기 전공이 Environment Study? 네, 환경학?
맞아요.
예, 그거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Environmental Studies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이제 전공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하나는 이제 알레스, Environmental Science 단과 대학에서 제공하는 Environmental Study 전공이 있고요.
네. 네.
예를 들면 기후 변화에 영향을 미치는 뭐 과학적인 요인들을 뭐 탐구를 한다던가 연구를 한다던가 이런 전공이라면, 아트, 인문 대학에서 제공하는 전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뭐 기후 변화가 일어나서 사람들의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막 약간 이렇게 조금 더 인문학적인 부분을 조금 더 탐구하고 연구하고 이런 과정이에요.
네. 어, 탐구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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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문학적으로. 음. 네.
마지막으로는 만약에 이렇게 조금 더 유학하시는데 타이트한 버젯을 가지고 계신다고 하시면 마지막으로 매니지먼트 전공을 추천을 드립니다.
네. 음. 음.
매니지먼트 전공 같은 경우에는 어거스타나 캠퍼스에서 제공을 하고 commerce랑 비슷한 전공이지만 어, general한 매니지먼트 과정을 배우게 됩니다.
네. 어. 어. 알버타 대학교 학비하고 그리고 장학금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인문학 계열 이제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학비가 일 년에 삼만 삼천 불, 비즈니스 계열 같은 경우에는 사만 불, 어거스타나 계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만 천 불, 네, 알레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만 한 삼천 불.
음. 한 천 불? 천 불 정도. 삼천 불.
알버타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국제 학생들한테 제공되는 장학금으로도 사실 되게 유명하잖아요.
네, 그쵸.
아쉽게도 이제 Year One Foundation 과정으로 입학 장학금은 없습니다만은 이제 이 학년 때 제공되는 진학 장학금이 있습니다.
음, 네. 어, 네.
일 학년 이 파운데이션 성적을 기준으로 일 등부터 십 등까지는 만 불 장학금 제공이 되고 십일 등부터 십삼 등까지는 삼천 불 장학금 제공이 됩니다.
오, 네, 네. 삼천 불. 네.
아쉽게도 순위에 못 들어서 장학금을 못 받게 되더라도 알버타 대학교 내에서 이렇게 제공되는 다양한 장학금 혜택도 있고, co-op 하시면 한 달에 삼백육십만 원 정도 네, 월급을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이제 이런 것들로 이제 충당이 또 가능합니다.
음. 네. 삼백육십만 원. 네. <laughs> 네. 네. 네.
기숙사 신청하고 비용은 어떻게 될까요?
일 학년 학생들과 동일한 절차로 진행을 하게 되고 처음에 오퍼를 수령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deposit, 그러니까 보증금 납부를 하시고 기숙사 신청이 가능하거든요.
네. 네.
입시를 하기 위해서는 빠르게 학교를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학교 결정을 해서 어쨌든 기숙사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deposit을 걸어놔야 되거든요. 네, 그래야지만 그게 이제 자리를 확보를 할 수 있는 거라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행히 알버타 대학교는 이제 가을 학기 기준으로 사월 삼십 일까지 이제 기숙사 신청을 완료를 하시면 기숙사 입실이 개런티가 됩니다.
네. 어, 네. 음. 아, 개런티가 돼요?
네. 이제 기숙사 비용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알버타 대학교 옵션이 두 가지가 있어요.
네.
그래서 하나는 이제 싱글룸 옵션이 있고 두 번째는 이제 그 더블 룸 옵션이 있습니다.
네. 싱글룸. 음. 음.
그래서 싱글룸 같은 경우에는 meal plan까지 다 포함해서 어, 한 만 육천 불.
네. 만 육천 불.
네.
일 년에.
네.
네.
그리고 이제 더블 룸 같은 경우에는 만 오천 불.
만 오천 불.
네.
네. 우리 이 알버타 대학교 입학 지원하려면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조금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알버타 대학교 지원하시려면 너무 간단합니다.
네.
딱 두 가지 서류만 있으시면 돼요.
<laughs> 네.
고등학교 성적표 그리고 영어 성적만 제출을 해주시면 돼요.
네. 영어 성적. 네.
하지만 이제 영어 성적 같은 경우에는 없이 먼저 지원서 제출을 하시고 나중에 제출도 가능합니다.
아, 네.
고등학교 성적 같은 경우에는 십이 학년 성적이 이제 칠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고삼 평균 내신이 육 등급 이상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영어 성적 같은 경우에는 토플은 칠십사 점, 아이엘츠는 이제 육 점 영, 그리고 모든 이제 영역에서 오 점 오 이상 되셔야 되고요.
네. 음. 음. 네. 음. 음.
그리고 듀오링고 같은 경우에는 구십오 점.
오, 듀오링고도 받네요.
네.
음. 자리 확보하려면 deposit 먼저 내야 하잖아요. deposit 얼마나 되죠?
네. Deposit 오천 불.
오천 불 정도?
네, 이제 지불을 하시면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숙사 마감이 사월 삼십 일이잖아요.
음. 아,
적어도 한 사월 중순까지는 영어 성적 다 제출하시고 파이널 성적 제출하시고 unconditional offer로 전환이 된 상태에서 deposit을 지불을 하셔야지 입학 placement가 개런티가 됩니다.
음. 음. 네네. 아, 네네네. 취업이 정말 잘 될까? 약간 이런 생각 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알버타 대학교의 이제 취업률은 세계 백 위권 아닙니다.
음. 오.
그리고 이제 뭐 비즈니스 계열 같은 경우에는 평균 취업률이 구십육 퍼센트일 정도로 굉장히 좋고, 요즘에 인문대학 이제 졸업해가지고 어떻게 취업하냐 이렇게 많이들 말씀하시잖아요.
어, 네. 네. 네, 맞아요. 음.
하지만 이제 이런 아트 인문대학 계열에도 이제 그 워크 익스피리언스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어, 네.
그 에드먼튼 내에 위치한 이제 대기업이라던가 아니면 뭐 은행이라던가 또 정부 청사 이런 곳에서 이제 업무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음. 네. 음. 네. 아, 워크 익스피리언스. 네.
네, 이제 이런 학생들 평균 취업률도 구십 퍼센트 넘을 정도로 굉장히 이제 취업 support라던가 취업률 다 좋은 학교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이거 취업률이 좋다는 거 어떻게 보면은 졸업 후에 어차피 캐나다가 피지더블유피라고 삼 년짜리가 나오지만 이 full-time job offer 받고 나서 육 개월 경력만 있으면 바로 영주권 신청이 됩니다. 유학 후 이민을 굉장히 수월한 대학, 알버타 대학교 한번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안녕.